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동지 7일 기도를 마치고 나니
동지 7월 기도를 마치고 나니
법당 밖에는 서서히 내리고 있네.
법당 밖에는 서서히 내리고 있네.
백양사 대웅보전 밖에는
백양사 대웅보전 밖에는
상서로운 눈이 내리고 있네.
상서로운 눈이 내리고 있네.
하늘도 땅도
하늘도 땅도
우리 불자님들의 기도에 감응하여
우리 불자님들의 기도에 감응하여
울산 지역에서
울산 지역에서
보기 드문 눈을 보게 됐네.
보기 드문 눈을 보게 됐네.
눈 내리는 자연현상일 뿐이지만
눈 내리는 자연현상일 뿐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기도 성취를
한편으로는 우리의 기도 성취를
살짝이 보여주는
살짝이 보여주는
그런 의미로 해석하고 싶네.
그런 의미로 해석하고 싶네.
나는 그렇게 해석하는데
나는 그렇게 해석하는데
너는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저는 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우리는 한마음 원팀이니까
우리는 한마음 원팀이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딴 생각하지 말고
상서로운 눈으로
상서로운 눈으로 새해
새해 대박날 조짐으로
대박날 조짐으로
우리는 믿고 믿는다네.
우리는 믿고 믿는다네.
아, 기분 좋도다.
아, 기분 좋도다.
끝내주게 기분 좋구나.
끝내주게 기분 좋구나.
이렇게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기분이 좋아서
내가 흥분한 적이 있더냐.
내가 흥분한 적이 있더냐.
다 함께 소리 한번 지릅니다. 와, 기분 좋다.
와,
한 번 더. 기분 좋다.
기분 좋다.
한 번 더. 기분 째지다.
기분 째진다.
제가 중노를 50년 하면서 이런 멘트 날려본 경우는 처음입니다. 눈이 내리는 바람에 우리 선원장 정명수 스님께서 귓속말로 스님 눈이 옵니다 하는 그 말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 기분 좋은 동짓날 기도를 잘 마쳤습니다. 저는 늘 원고 없이 또 일상생활의 생활 설법 법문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자 합니다. 이제 끝나면 바로 저 화엄 시식을 동짓날도 7일 기도 마치면 백양사는 늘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짤막하게 오늘 말이 동지지, 동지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 사찰에서는 송구영신, 묵은 1년 내내 한 해를 다 미련도 많겠지만 미련도 아쉬움도 다 내려놓고 이제 또 새해 새 희망으로 여러분이 새해 새 희망으로 새로운 희망을 설계해서 아마 출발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평소에 늘 수십 년을 해왔던 발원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마칠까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시고
가장 존귀하시고
공양받아 마땅하시며
공양받아 마땅하시며
스스로 올바르게 깨달으신 그분
스스로 올바르게 깨달으신 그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승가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승가에 귀의합니다.
저희들은 이 세상에서 부처님 법 만난 인연을
저희들은 이 세상에서 부처님 법 만난 인연을
최고의 지복으로 생각합니다.
최고의 복으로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일상 속에서
저희들은 일상 속에서
불교를 믿고 수행 전법하며
불교를 믿고 수행 전법하며
염불 기도하고
염불을 기도하고
참선 정진합니다.
참선 정진합니다.
티끌부터 우주까지 해도 달도 산도 들도 나와 너와 우리
티끌부터 우주까지 해도 달도 산도 들도 나와 너와 우리 모두는 상호 의존하여
상호 의존하여 상호 공존하는 미묘한 이치를 깊이 통관하고
상호 공존하는 미묘한 이치를 깊이 통관
가족과 이웃과
가족과 이웃과
다시 가족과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온 인류와 함께하는 인연에
가족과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온 인류와 함께하는 인연에
깊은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깊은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밝은 마음은 극락이고
밝은 마음은 극락이고
맑은 마음은 아미타불임을 믿고
밝은 마음은 아미타불임을 믿고
수행전법합니다.
수행 전법합니다.
밝은 마음은 부처이고 맑은 마음은 진리임을 믿고
밝은 마음은 부처이고 맑은 마음은 진리임을 믿고 수행 전법합니다.
수행전법합니다. 마음 밖에 부처 진리 극락이 따로 없음을 믿고
마음 밖에 부처 진리 극락이 따로 없음을 믿고
수행전법합니다.
수행 전법합니다.
신심이 청정한 곳이 부처님 적멸보궁이요,
심신 청정한 곳이 부처님 적멸보궁이요
저희들이 지금 있는 이 자리가
저희들이 있는 이 자리가
진정한 적멸보궁임을 믿고
진정한 적멸보궁임을 믿고
수행전법합니다.
수행 전법합니다.
티끌부터 우주 전체는
티끌부터 우주 전체는
부처님 진리 광명의 현현임을 믿고
부처님 진리 광명의 현현임을 믿고 수행 전법합니다.
수행전법합니다. 내 생명은 부처님 생명과 하나이고
내 생명은 부처님 생명과 하나이고
내 마음은 부처님 진리 광명과 하나임을 믿고
내 마음은 부처님의 진리 광명과 하나임을 믿고
너무 길어서 못 따라합니다. 다시 합니다. 내 생명은 부처님 진리 생명임을 믿고
내 생명은 부처님의 진리의 생명임을 믿고
수행전법합니다.
수행 전법합니다.
저희들은 이와 같은 가르침 속에
저희들은 이와 같은 가르침 속에
가족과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온 인류를 위하여 기도 발원하고
가족과 이웃과 사회와 국가와 온 인류를 위하여 기도 발원하고
날마다 밝은 마음,
날마다 밝은 마음, 맑은 마음,
맑은 마음, 향기로운 마음을 발휘하여
향기로운 마음을 발휘하여
날마다 활기차게
날마다 활기차게 낙천적으로 긍정적으로
낙천적으로 긍정적으로 인생을 살아가겠나이다.
인생을 살아가겠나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따라하십시오. 이와 같은 발원문을 따라하고 나니
이와 같은 발원문을 따라하고 나니 우리는
우리는 백양사 신도가 된 것을
백양사 신도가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나이다.
기쁘게 생각하나이다.
어디 가서 이와 같은 발원문을 함께 할 수 있으리야.
어디 가서 이와 같은 발원문을 함께 할 수 있으리라.
우리는 참으로 잘 만났구나.
우리는 참으로 잘 만났구나.
스님들은 신도님을 잘 만났고
스님들은 신도님들을 잘 만났고
우리 불자님들은 스님들을 잘 만났네.
우리 불자님들은 스님들을 잘 만났네.
스님과 불자가
스님과 불자가
높고 낮음이 없다네.
높고 낮음이 없다네.
누가 진실로 수행하느냐?
누가 진실로 수행하느냐?
누가 진실로 기도하느냐?
누가 진실로 기도하느냐?
그것만 중요할 뿐
그것만 중요할 뿐
스님이라고 높지 아니하고 불자라고 낮지 아니하네.
스님이라고 높지 아니하고 불자라고 낮지 아니하네.
오늘 이와 같은 가르침을
오늘 이와 같은 가르침을
법당문 나가는 순간
법당을 나가는 순간
싸그리 잊어버리겠지만
싸그리 잊어버리겠지만
이 순간만이라도
이 순간만이라도
주지 스님의 우렁찬 목소리를
주지 스님의 우렁찬 목소리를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조금만이라도 기억해 주자.
조금만이라도 기억해 주자.
모두 성불하십시오. 자, 모두 합장해 보세요. 자, 따라 하십시오. 마칩니다. 오늘 7일 기도
오늘 7일 기도
동지 기도를 회향하오며
동지 기도를 회향하오며
우리들이 소망하는 바 모두가
우리가 소망하는 바 모두가
이미 성취하여 졌나이다.
이미 성취하여졌나이다.
우리들이 소망이 이미 성취되었음을
우리들의 소망이 이미 성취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하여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하여
밖에서는
밖에서는
상서로운 눈이 내리고 있네요.
상서로운 눈이 내리고 있네요.
보기 힘든 눈이 있네요.
보기 힘든 눈이 내리고 있네요.
내 마음에도, 우리 가족의 마음에도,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내 마음에도, 우리 가족의 마음에도, 우리 모두의 마음에도
상서로운 눈이
상서로운 눈이
가득하여지다.
가득하여지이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자, 모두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